네, 술에 취한 채 스쿠터를 몰던 20대 남성에게 유죄가 선고됐다고 합니다. 각 지역 한인사회 소식을 종합했습니다.
KYCC가 대학을 준비하는 한인 부모와 학생들을 위해 무료 워크샵을 개최합니다. KYCC는 오는 10월 2일 저녁 6시부터 윌튼센터에서 9학년부터 12학년 학생들과 부모님들을 대상으로 적합한 진로 선택 상담과 대학 진학 지원서와 소개서 작성에 필요한 실질적인 조언과 자문을 제공하며 등록금 지원 방법들을 소개할 예정입니다. 오는 토요일 굿사마리탄 병원에서 한인 무료 건강 박람회가 개최됩니다. 한미 메디컬 그룹과 굿사마리탄 병원 그리고 LA 올림픽 라이언스 클럽은 이번 건강 박람회는 오는 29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오전과 오후 2부로 나뉘어 진행된다고 밝혔습니다.
Patient that we detected early on, we're able to cure that patient. It's completely worth it to invest our time for that one patient we've saved a life. But it's usually not one, it's two, it's maybe three. So it's really important that all of us here, including the media, we get this word out because
오전에는 뇌졸중과 약로 서비스 신청 방법 등 다양한 주제의 건강 세미나로 구성되며 12시 반부터는 자궁암과 골다공증, 시력, 치과, 그리고 독감 예방접종 등 다양한 검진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브롱스 시내버스 6대에서 빈대가 발견돼 운행이 전면 중단됐습니다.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는 최근 브롱스에 위치한 버스 차고지 킹스브리지 버스 디포에 세워져 있던 시내버스 6대에서 빈대가 발견돼 즉시 운행을 중단하고 검사를 실시해 필요한 조치를 취했다고 밝혔습니다. 어스틴 전역으로 상수도가 공급되는 취수구 밸브에서 외래종 얼룩무늬 담치가 발견돼 비상이 걸렸습니다. 도시의 수질 보고를 담당하고 있는 잠수부들은 트래비스 호수에 위치한 핸드콕스 하수 처리장에서 외래 침입종 얼룩무늬 담치의 존재를 확인했다며 서둘러 해결하지 않으면 배관이 손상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10년간의 오랜 공사 끝에 문을 연 트랜스베이 터미널 내부에서 균열이 발견돼 잠정 폐쇄됐습니다. 시정부는 3층 터미널 천정 패널 공사 도중 상층을 받치고 있던 강철 기둥에서 균열이 발견됐다며 10월 첫 주까지 잠정 폐쇄하고 원인을 찾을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